어? 입춘 왜 그래? 입춘 삐졌어?
그래, 아까 오빠가 간식 먹이다가 뺏어 간식통 위에 올려놓으니까 삐졌지. 지금 얘 삐진 거 안 보여?
아니, 아까 너무 많이 먹길래. 입춘아, 입춘 건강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응? 너무 삐지지 마. 응? 너무 삐지지 마. 안녕하세요. 입춘대길TV입니다. 가끔 우리 강아지들이 입춘이처럼 삐지는 거 본 적 있으시죠? 강아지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사람처럼 다양한 감정을 느끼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인 1차 감정은 사람과 동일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1차 감정이란 기쁨, 두려움, 긴장감, 분노, 우울감 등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하는 행동 때문에 강아지가 마음을 아파한다면 우리 마음도 많이 아프겠죠. 이번 영상은 강아지 마음 아프게 하는 우리 보호자들의 행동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제 채널에 놀러오셔서 다양한 강아지 이야기 재밌게 즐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라쿠. 그럼 시작할게요. 강아지 마음 아프게 하는 보호자의 행동, 그 첫 번째는 사회화 훈련을 시켜주지 않는 것입니다. 강아지에게는 사회화 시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후 3주에서 12주 정도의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 시기 동안 인간 사회의 적응력을 키워줘야 합니다. 생후 16주가 지나기 전까지는 낯선 사람이나 물건에 큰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호기심이 많고 잘 다가가기 때문에 이때까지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사람을 자주 접촉하지 못했거나 사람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이 생긴다면 성견이 된 이후에도 사람을 매우 경계하는 성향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사람을 무는 강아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요하게 신경 써줘야 합니다. 또 생후 16주가 지나기 전까지 다른 강아지나 동물들을 접하게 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른 친구들을 경계하고 어울리지 못하게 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까요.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다른 강아지들 만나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귀엽다고 과하게 장난치는 행동입니다. 꼬리를 잡거나 코를 막 건드리고 귀를 마구 만지는 등 강아지가 귀엽다고 강아지가 싫어할 만한 행동을 하는 것은 강아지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장난치는 사람은 재밌을 수 있지만 말 못하는 강아지는 정말 싫을 수도 있죠. 보호자고 뭐고 막 확 물어버릴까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강아지와 무조건 장난을 치지 말라는 것은 아니고요. 강아지가 싫어하는 표현을 할 때 과한 장난은 피해 주시라는 건데요. 강아지가 보호자의 장난을 거부할 때 하는 행동으로는 먼저 같이 장난을 치다가 갑자기 흥미를 잃은 것처럼 고개를 돌리거나 행동을 멈출 때가 있고요.
보호자의 곁에서 자꾸 도망가고 멀어지려고 하는 행동을 할 때니까요. 아무리 우리 강아지가 귀여워도 적당히 표현하시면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었지, 입춘아? 싫으면 싫다고 해줘. 세 번째는 문제 행동을 혼내기 위해 장난감을 빼앗는 행동입니다. 강아지가 잘못을 했다면 그 행동 즉시 제지하고 그 행동의 재발 방지를 위한 별도의 훈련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강아지의 지적 능력은 약 2살 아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체벌하더라도 어떤 이유에서 벌을 받는지 모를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벌을 주기 위해 장난감을 빼앗는다면 강아지는 자신이 잘못해서 장난감을 압수당한다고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빼앗겼다고 생각해서 실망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호자의 행동은 강아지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하는 행동일 것입니다. 특히나 강아지의 스트레스 해소에 가장 효과적인 것 중 하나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행위라는 연구 결과도 많기 때문에 장난감 빼앗는 체벌은 자제해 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네 번째는 산책을 시켜주지 않는 것입니다. 강아지를 집안에 방치해두는 것만큼 강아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대부분의 강아지는 산책을 무척 좋아하고 에너지 넘치고 활기차고 항상 뛰어놀고 싶어하며 매일 일정한 양의 운동과 산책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고 건강도 점차 안 좋아지게 됩니다. 산책을 나가서 새소리, 지나다니는 차소리, 도로 풍경 등 도시에서 강아지가 느낄 수 있는 자극들을 느끼게 해주시는 것이 강아지 사회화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와 산책이나 운동을 함께하는 것은 강아지와 보호자 사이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켜 주는데요. 저희는 입춘이와 매일 저녁 산책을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동네 주변을 다양한 코스로 산책하고요. 비가 오면 고양 스타필드나 월드컵 경기장 내부에서 비를 피하며 산책을 합니다. 강아지와의 산책은 보호자들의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으니까요. 개꿀이죠? 저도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올해 건강검진은 좋은 결과 꼭 놓치지 않을 거예요. 다섯 번째는 크게 소리 지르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사람들도 굉장히 싫어하는 행동인데요. 야단을 치기 위해 큰 소리를 지르면 강아지들이 심한 불안감과 공포감에 사로잡히게 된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아지들은 아기 정도의 지적 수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못으로 인해 혼난다고 인지하지 못하며 공포심이 생겨 보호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질 수 있고 이로 인해 문제 행동을 교정하기 위한 훈련도 거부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보호자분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보호자의 잘못된 행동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저도 반성하게 된 부분이 참 많은데요. 대부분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는 우리 보호자들도 사람인지라 참지 못하고 하게 되는 행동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차츰 줄여나간다면 혹시 소원해진 강아지와의 관계도 점차 회복되고 더 돈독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귀여운 강아지들 예뻐할 시간도 사실 부족하잖아요. <laughs> 요즘 장마라 비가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산책하다가 갑자기 하늘이 뚫린 것처럼 소나기가 내려 입춘이와 30분 동안이나 매장 앞 어닝에서 비를 피했는데요. 천둥 소리에 놀라 재빨리 저희 품으로 안기는 입춘이가 참 귀여웠습니다. 우리를 의지하는 모습이 기특하다고나 할까요? <laughs> 요즘 날씨가 변덕이 참 심합니다. 여러분들도 산책 시 소나기 조심하시고요. 소나기가 자주 오는 시기에는 집 주변을 간단히 돌며 산책하다가 비가 오면 재빨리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laughs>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반려인들에게 꼭 필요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춘대길 TV였습니다.